자, 봅시다. 211번입니다. 자, 사과, 귤, 배감, 복숭아, 키위가 이제 한 개씩 있습니다. 이때 6개 과일을 이제 3명한테 줄 건데, 자, 갑, 을, 병한테 이제 사과, 귤, 배, 감, 복숭아, 이제 키위를 이제 나눠준다고 하죠. 맞죠? 자, 근데 사과, 귤은 이제 갑이 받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자, 잘 봐요. 일단 사과와 귤은 미안해, 다시. 사과와 귤은 이제 갑이 받는다고 했죠. 맞지? 그래서 일단 잘 봐봐요. 사과와 귤은 무조건 갑이 받아야 돼. 맞지? 그래서 사과와 귤은 여기 갑에다가 일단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조건 받아야 된다는 문제 조건이 잡았기 때문에. 이해되니? 그때 확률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확률은, 자, 쌤이 뭐라 그랬냐면 전체 경우의 수분의 특정한 경우의 수라고 했죠. 맞죠? 자, 근데 잘 보면, 자, 우선은 전체 경우의 수는 뭐냐면, 그대들이 이제 중복순열을 생각할 때 뭘 어디다 대응해야 되는지 그대들이 조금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거든. 자, 그럼 잘 봐봐. 그러니까 그대들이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 그래서 뭘 어디다가 대응할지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잘 봐. 예를 들면 사과라는 애 입장에서 봤을 때, 갈 수 있는 길이 일단 세 개야. 맞지? 갑한테 갈 수도 있고 을한테 갈 수도 있고 병한테 갈 수도 있지. 맞아? 그래서 얘가 세 가지고, 자, 귤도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해서 전체 경우수는 다 곱하게 되니까 3의 6제곱이 돼야 돼요. 이해됩니까? 근데 이제 그대들이 좀 거꾸로 이제 생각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아, 선생님, 6의 세제곱이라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친구들이 꽤 많아. 그래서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런 거지. 그러면 갑 입장에서 봤을 때 갈 수 있는 길이 만 6가지라고 쳐봅시다. 맞지? 갈 수 있는 길이 6가지야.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을도 6가지 생길 수 있겠지. 병도 6가지 생길 수 있어. 근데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건 틀린 경우야. 자, 그럼 예를 들면 이제 갑을 보내는 거야. 사과한테 대응을 했어. 을을 여기다 대응했어. 그럼 병을 여기다 대응했다고 치면 얘네는 받지를 못하잖아. 맞지? 선택을 못 받잖아. 맞지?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잘못된 케이스라고 너네가 이제 바로 이제 캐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아직 처음에는 이게 연습이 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잘 모른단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너네가 예를 들어서 하나씩 이렇게 대응을 한번 해보는 거야. 알겠죠? 근데 이것도 연습을 많이 하면 다 잘하게 돼 있어. 조금 더 이제 문제를 좀 많이 반복해서 좀 풀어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하여튼 그래서 이제 다시 다 지우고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 그럼 일단 3의 6제곱이야, 맞지? 3의 6제곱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특정한 경우의 수, 사과귤을 일단 얘를 먼저 줘야 된다 그랬지, 맞지? 그럼 사과귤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 맞지? 자, 그 다음에 배라는 입장에서는 갈 수 있는 길이 세 가지고, 감도 이제 세 가지고, 세 가지고, 세 가지야. 사과랑 귤은 이미 갑한테 줬기 때문에 경우를 따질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해되니? 그래서 얘는 3을 다 또 다 곱해줘야 되지, 맞지? 그래서 3의 4제곱이라서 약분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9분의 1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아마 너네가 이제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이제 헷갈릴 거야. 막 중복 순열도 나오고 중복 조합도 나오고 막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구분을 잘 지어놔야 돼. 근데 이번에 나온 게 이 재료들이 다 다른 재료이기 때문에 중복 순열로 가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